다빈치안경과 함께하는 청력과 안경검진. 11월 24일 다빈치안경의 지원을 받아 무료로 40분의 어르신께 청력과 안경검진을 했습니다. 청력검사와 안경검진을 진행한 모습 함께 보실까요?
첫 번째, 청력검사. 최신화된 장비로 어르신의 청력을 테스트 후 설명드립니다. 삐소리가 들리실 때 톡톡 두들겨주세요. 들린다면 손을 들어주세요. 어르신의 손짓에 맞춰 데시벨을 측정합니다. 두 번째, 안경검진. 어르신 안경검진 할게요. 혹시 불편한 점이 있다면 말씀주세요. 어르신의 불편에 맞춰 안경 위치를 조정 후 다양한 상담을 진행하는 모습입니다. 얼굴형에 맞춰 안경을 직접 조정하고 있어요. 세 번째, 인터뷰. 청력검사와 안경검진 어떠셨을까요?
집에서 멀리 있는 안경점을 복지관에서 편하게 이용할 수 있어 좋았어요.
청력 검사하기엔 부끄럽지만 복지관에서 해서 좋았어요.
어려운 사회에서 이렇게 복지관에 직접 와주셔서 감사합니다.
역촌복지관에서 어르신을 위한 다양한 서비스 받아보세요. 역촌노인복지관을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.